홍대 레드로드가 경관 분야의 권위 있는 국제상인 2023 아시아 도시경관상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18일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했던 도화동 맛축제가 개최돼 주민들의 화합을 이끌어냈습니다. 장애인 무용 전문교육 MADE 향상 발표회가 열려 사단법인 빗소리 친구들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마포구가 겨울철 종합대책 보고회를 열어 세부적인 추진 계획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의 대표 관광 명소 중 하나인 홍대 레드로드. 세계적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이곳 레드로드가 아시아 도시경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아시아 지역 내 우수 경관 사례를 발굴하고 타의 모범이 되는 도시와 지역, 사업 등을 선정하는 경관 분야의 권위 있는 국제상입니다. 수상의 영광이 펼쳐진 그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마포의 대표 관광명소 홍대 레드로드가 지난 17일 부산광역시에서 열린 2023 아시아 도시경관상 시상식에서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구는 도시를 잇는 사람 중심 문화예술거리 홍대 레드로드 조성이라는 주제로 응모해 홍대 일대를 특색 있는 거리로 탈바꿈했다는 점을 호평받았습니다. 특히 안전사고 예방 및 편의를 위해 노상주차장 이전을 통한 보행공간 확보, 미끄럼 방지 적용 등 안전을 강화했다는 점에서 주목받았습니다. 더하여 그림이 부착된 재활용 화분으로 아름다운 가로경관을 형성하고 버스킹 공연을 위한 공간 정비 등 주민과 정체성 가득한 테마거리를 함께 만든 노력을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편 아시아 도시경관상은 아시아인들에게 행복한 생활환경을 만들어 나갈 것을 목표로 유엔 해비타트 후쿠오카 본부, 아시아 해비타트 협회 등이 2010년부터 시상해오고 있는 경관 분야의 권위 있는 국제상입니다.
복숭아 나무가 많아 봄철에 꽃이 많이 펴서 복사골이라고 불렸던 도화동. 갈매기살 전문점이 모인 마포 갈매기 골목과 각종 상점들이 있는 도화동 상점가 거리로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동네인데요. 이번에 도화동에서 오랜만에 흥겨운 축제가 열렸습니다. 마포TV가 도화동 맛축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18일 도화동 복사꽃 어린이공원에서 도화동 맛축제가 열렸습니다. 도화동 상점가 상인회가 주최한 이번 축제에는 주민들이 손수 만든 음식과 함께 도화동을 대표하는 다양한 먹거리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키링 만들기와 쿠킹 스튜디오 등 남녀노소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이벤트와 플리마켓도 준비됐고 가수들의 공연도 펼쳐져 사람들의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주민들의 힘을 모아 마련된 이번 행사를 통해 도화동 상점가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술과 문화활동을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 예술적 재능을 가진 장애인이 역량을 개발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과 교육을 이어나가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마포에 기반을 두고 있는 빛소리 친구들인데요. 이번에 장애인 무용 전문 교육인 MADE의 향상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8일 마포중앙도서관 마중홀에서 장애인 무용 전문 교육 MADE의 향상 발표회가 개최됐습니다. 300여 명이 참석해 관객석을 가득 채운 가운데 사단법인 빛소리 친구들 15개 반이 노력을 아끼지 않고 준비한 창작 작품들이 차례로 발표됐습니다. 전문 무용수를 꿈꾸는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빛소리 친구들은 마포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장애인 무용단체입니다. 한편 2017년 시작된 MADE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하는 장애인 무용 전문 인력 양성 사업으로 장애인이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평등함을 경험하는 무용 전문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번 발표회가 수강생들에게는 예술인으로 한 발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되고 마포 구민들에게는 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 기회가 됐길 바랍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며 겨울이 다가왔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에 앞서 마포구는 겨울철 종합대책 보고회를 열었는데요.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위해 종합대책과 세부 추진 계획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0일 마포구청 대회의실에서 겨울철 종합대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은 마포구청장 및 각 국장, 소관 부서장 등이 참석했으며 겨울철 종합대책 추진계획을 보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번 대책은 한파, 제설, 안전, 보건환경, 민생 안정 5개 분야로 추진됩니다. 방향성은 취약계층 특별관리 강화, 제설 화재 등 안전관리 추진, 계절성 전염병 발생 예방, 물가 안정 등을 선정했습니다. 더하여 폭설 등에 선제 대응하고자 CCTV 통합관제센터 및 재난안전상황실 등을 운영하고 즉각적인 제설 작업을 실시해 통행 불편 및 안전사고를 방지할 계획입니다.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한 2023년 겨울철 종합대책은 내년 3월 15일까지 4개월간 추진됩니다.
다가오는 11월 22일은 김치의 날입니다. 대한민국 법정 기념일 중 특정 음식이 주인공이 된 날은 최초인데요. 그만큼 김치가 한국인의 식탁에서 가지는 가치가 남다르다는 뜻이겠죠. 11월 말부터는 온 대한민국이 김장 준비로 들썩입니다. 가족과 모여 김치를 담그고 함께 나누며 따뜻한 초겨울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